I'm watching you. I'm watching you. I'm watching you.
I'm watching you.
I'm watching you. 다들 나를 바라보고 있네. 에헤. 왜 그러니 얘들아?
어? 어? 아까 나 편지 갖다 준 애다.
네가 전에 편지를 가져준 부엉이구나. 맞지? 아, 나 맞아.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나야, 나야. 나를 찾아봐. 나 여기 있어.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 어, 좋아, 좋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를 아이템 창에 넣어줘.
부엉이가 일행에 들어왔다. 자, 일행 따라다니는 아이템 창에 있니? 아닌데? 얘 어디 갔니? 사라졌어. <laughs> 뭐 일단 같이 가죠. 작은 새가 탁상 위에 쉬고 있다. 여긴 딱히 없네요. 책장에 책이 많이 있다. 뭐 딴 건 다른 거 없네요. 가죠. 그래? 야, 됐다. 깜짝아. 얘를 어떻게 해야 할고. 일단 세이브 해주고요. 이쪽으로 가죠. 여기 뭐 있었나? 초록색 꽃을 갖다 줘야 되는데 별이 있는 나무에 초록색 꽃이 있었나? 저 나무에 피는 꽃이 초록색이었던가? 잠깐만 가서 보자. 뭐 일단 여기서 아니 뭔가 안 될까? 안 되나? 아니네요. 우진님 안녕히 가세요. 초록색 꽃. 초록색 꽃이 있는 곳? 어디, 잠깐 다시 한번 이쪽. 여기 혹시 주변에 초록색 꽃 같은 거 있니? 책장에 책이 많이 있다. 책장에 책이 많이 있다. 아니네요. 여기도 아니고. 요거를 어디서 초록색 꽃을 가져오려고 이걸 준 거지? 여기는? 아, 저기 있다!
책장 위에 있는 초록꽃 따다주지 않을래? 아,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이거 갖다 줄게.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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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자, 여기 뿌리채로 뽑아왔어. 나 잘했어? 잘했어?
초록꽃을 획득했다.
나 완전 잘했지? 정말 고마워. 에헷, 에헷. 나 잘했지? 잘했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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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새 목소리를 잘못 정했어. 너무 높아. 자, 그럼 가죠. 초록꽃을 전해주러. 여기 내가 직접 심어주면 되겠지? 야, 초록꽃 심죠.
초록꽃이잖아. 바로 내가 원하던 거야. 이제 내 컬렉션이 완전해졌어. 고마워.
오케이, 문 열리는 소리 들렸네요. 세이브하고 옵시다. 세이브. 가자.
이쪽이죠? 네, 들어갑시다.
네 방으로 돌아가게. 집에 갈 시간, 집에 갈 시간, 배고파, 밥 먹을 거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나 아리아, 좋아, 좋아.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세이브. 사다리. 어? 책은 사람에게 인상을 남기지. 내가 옛날에 책을 싫어했다니 믿을 수가 없어. 아, 책 싫어했었어요?
책을 싫어했다고?
그래. 내가 어렸을 적엔 무지 싫어했지. 아버지께서 이전 아버지께서 이전 사서셨어서 도와드려야 했어. 책에 둘러싸여 사는 게 정말 싫었어. 책은 재미없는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래도 집안 전통 때문에 다음 사서가 되어야만 했어. 이제 난 책을 사랑해. 책이 없는 삶은 상상할 수가 없어. 난 그림도 잘 그려서 어떤 책에는 내 삽화도 들어있지. 그래요? 그건 대단하다.
무슨 일로 생각이 바뀐 거야?
비밀이야. 말하자면 내가 신비로운 소면, 봐봐. 눈따라 왜 이렇게 발음이 <clears throat> 남자 목소리? 저 이 이상의 이 이상의 목소리가 낮아지질 않아. 비밀이야. 말하면 내가 신비로운 소년이 될 수 없잖아.
너무해. 이야기를 했으면 다 말해야지. 이건 마치 범인은! 이러고 멈춘 거랑 똑같아.
미안. 화내지 마. 아리아. 규칙은 따라야 하는 거라고 생각해? 아니면 깨야 하는 거라고 생각해? 깨도 된다고 생각해. 그래? 그 말을 들을 줄은 몰랐는데. 출구가 가까운 듯해. 우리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 맞는 대답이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 가면 되겠죠? 이거는 아니구나. 일단 노멀 엔드니까 맞는 답 틀린 답 신경을 안 써도 된다면서도. 사서라는 제목의 초상화다. 아, 이거 초상화구나. 난 뭔가 했다 지금. 여기 원래 사서가 쓰던 책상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닌가? 여긴 뭐지? 왜 빨간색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의자가 있지? 이야기꾼이라는 제목의 초상화다. 그럼 저 위에는 작가의 초상화? 오, 나 정확했어. 작가라는 제목의 초상화다. 여기는 독자? 책벌레 라는 제목의 초상화다. 아, 책벌레. <laughs> 아리아한테는 딱 어울리는 거긴 하네. 가죠.
이름의 의미라는 제목의 책이 있다. 읽어보죠. 어느 이름에 대해 읽을까? 읽어보자. 아리아는 이탈리아로 공기를 뜻한다. 음악에서는 일반적으로 오페라 솔로를 의미한다. 그렇죠. 응? 아, 끝! 그러면 달리아. 빅토리아식 꽃말 중에서 달리아는 우아함과 존엄을 상징한다. 그리고 가장 궁금한 루인. 루인은 레오프윈에서 파생된 이름으로 절친한 친구를 뜻한다. 아, 친구! 좋네! 책장엔 책이 많이 있다. 이건 아니고 이쪽인가? 이쪽이네요. 책이 있다.
전설은 참 흥미로워. 이 이야기들은 진짜일까?
아마 진짜와 미신이 섞였겠지? 기펜의 전설이란 책이 있다. 읽어보죠. 아까 본 그 기펜 아니야, 저거? <laughs> 옛날 옛적 쓴 것은 무엇이든지 만들고 지우는 힘을 지닌 기펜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강력한 도구를 갖고 싶어 했고 기펜을 손에 넣기 위해 전쟁마저 불사했습니다. 어느 가문이 기펜이 잘못된 손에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그것을 숨겨 대대로 지켜왔습니다. 그 뒤로 기펜의 행방과 지식은 시간에 잊혀져 갔습니다. 그 기펜이 내가, 아니 루인이 아무튼 손에 넣었던 그 기펜 아닌가? 아닌가? 뭐 일단 가보지. 뭐 나중에 가서 알려주겠지 뭐. 세이브. 가죠. 아, 있다! 정말 좋아하는 책을 다 읽었는데 결말이 마음에 안 든다고 가정해보자.
어?
결말을 바꿀 수 있다면 어떻게 할래? 바꾸겠어? 아니면 저자가 쓴 것을 존중하겠어? 안 바꾸지. 그렇구나. 이상한 것들을 질문해서 미안해. 이게 마지막이야. 이게 잘못된 질문, 내 답인가 보다.
기다려!
아니, 이게 마지막이면 같이 가. 왜 따로 가요? 왜냐면 난 혼자 있는 게 좋거든. 아, 그래요? 아, 그래도 같이 가는 게 더 좋죠. 아니야, 난 혼자 가는 게 더 좋아. 여기 위험하잖아요. 아니야, 난 혼자 가는 게 좋아. 아, 네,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뭐, 여기! 많았던 모든 책들이 다 있어.
또 만나서 기뻐, 아가씨.
기억나? 로미오와 줄리엣이잖아. 네 여행의 시작에서 만났잖아.
너 같은 책을 잊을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이 도서관의 끝에 다 온 듯하네. 우리에게 해준 일들에 감사하고 작별 인사를 할게. 아, 뭔가 책들인데도 그냥 책들인데 그런데도 한 명 한 명 뭐가 뭔지 누가 누군지 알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개성이 너무 <laughs> 확실해가지고 다들. 마지막으로 우리가 도와줄게. 어떡해? 응? 도와줄게? 아!
네 덕분에 이쁜 책갈피를 봤어.
난 죽었지만 네 덕분에 다시 살아난 느낌이 들었어. 고마워.
뀨.
<laughs> 내 일부를 되찾아줬지 정말 고마워. 세부사항은 아무리 작아도 책이 있어서 중요해. 그건 그래. 내가 이 도서관에 온 걸 환영하면서 화려한 공연을 했지. 이제 널 떠나보내려 화려한 작별을 할 시간이구나. 자, 마지막으로 널 도와줄게. 인간과 책은 서로 돕고 살아야 하는 것 같아. 그건 맞는 말씀. 책에게 있어서 인간은 중요하고 인간에게 있어서 책도 중요하니까. 당연하죠. 갑시다. 자, 다 왔다. 그게 사실이야.
말도 안 돼.
이제 알겠어. 뭘? 저기 나 빼고 무슨 얘기하고 있었던 거야? 나만 빼고 다 알아? 그거 싫어. 나도 같이 알아. 그거 되게 우울하고 외로운 거야. 쓸쓸하단 말이야. 아리아, 기다리고 있었어.
뭐라고? 라이카 아까 무슨 얘기했는지 들려주세요. 이거 되게 쓸쓸하고 외롭단 말이에요. 나 왕따 시키는 거예요?
그건 아닌데.
아리아.
이래놓고 실은 Surprise! Happy birthday! 이러면 되게 좋을 텐데.
사라진 줄 알았는데.
날 걱정하고 있었던 거니? 난 사라지지 않았어. 그냥 이 방으로 날아온 거야. 그래도 드디어 우리 넷 모두가 모였어. 이제 우리 세계로 돌아갈 수 있어. 저 문을 열기만 하면 돼. 저 문? 저 문이 있나 보네요.
잠깐!
어? 무슨 일이야?
주머니에 그건 뭐야?
아, 깃펜! 마법의 깃펜! 이거 말이야. 그냥 깃펜이야. 별거 아니야.
아, 그래. 아리아. 아, 미안해. 중요한 걸 잊고 있는 것 같아서.
중요한 거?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세계로 돌아가자.
잊고 있는 거. 뭘 잊고 있었을까? 이걸로 돌아갔겠지? 돌아왔다. 아, 토끼! 토끼야! 아, 토끼가 저렇게 귀엽게 있는 걸 보니 마음이 놓이네요. 아, 토끼야. 난 너가 그렇게 있을 때가 제일 이쁘고 제일 귀여워. 그렇게만 있어줘. 눈 커지지 말고 나오지도 말고 뛰어댕기지도 말고, 어?
돌아왔다! 이 도서관이 보고 싶었어.
아, 어? 잠깐! 어? 저기 다 모여있어. 달리아, 루인, 그리고 사서씨 다 있는데 여기? 그러니 아무 일도 없었던 척 해야 돼. 진실을 알아내선 안 되니까.
알겠어.
어쩔 수 없겠네.
안녕, 얘들아.
도서관에 어서와, 아리아.
드디어 우리 세계로 돌아오게 돼서 기뻐.
우리 세계? 무슨 얘기야?
어? 우리 다른 세계의 도서관에 갇혔잖아.
나머지 세 명은 이제 그거 모르는 척 해야겠죠? 뭔가 숨긴다고 그랬으니까. 아, 알겠다 그래. 꿈을 꿨나 보네.
꿈이라고? 아니야, 진짜였다고.
그치만 말이 안 되는데.
달리아, 기억 안 나? 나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해설도 해주고 막 그랬잖아. 막 나한테 이야기해주고 자기가 해설자라 그러면서 머리도 아파하면서 갑자기 달리아라 그러고 그랬잖아. 어? 무슨 소리야? 나는 그런 적 없어. 해설자라니 무슨 말이지? 어호호호호호.
연기 되게 못하죠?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꿈이라고 생각해. 루인!
꿈이야. 자기가 거짓말 못하는 거 아니까 단순하게 말하죠? 저게 제일 거짓말은 안 들키거든. 꿈이야.
역시 그렇구나. 역시 꿈이겠지.
누구 왔다. 얘 누구냐?
사서씨!
무슨 일이야, 아가씨?
토끼가 책을 먹고 있죠. 얌얌 쩝쩝. 쟤 다 먹히겠던데? 반 이상 먹던데?
뭐라고? 또! 잠깐만!
쉿, 조용!
그 조그만한 녀석 때문에 항상 새 책을 사야 한다니까.
와중에 믿는 아리아 귀엽네요.
그치? <laughs> 내가 잠깐 책을 토끼가 망가뜨릴 때마다 책을 사야 되잖아. 와, 잠깐만. 너무 힘들겠는데? 이 도서관 경영이 너무 힘들지 않아요, 그러면? 하, 왜 사람들은 토끼가 귀엽다는 건지. 난 토끼가 싫어. 혹시 아까 있었던 세계의 이야기를 쓴 게 이 사람인가? 그래서 토끼가 그렇게 무섭게 나오나? 그 쬐끄만 토끼 녀석한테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더 이상 책을 뜯어먹게 두나 봐라. 걔를 잡아가지고 철장에 가둔 다음에 그 주변을 당근으로 길게 길게 둥글게 둥글게 이 선을 만들어가지고 늘어놓고는 그리고 옆에 쌓아놓고는 절대로 당근을 못 먹게 할 거야. 그리고 맛없는 사료만 먹일 거야. 영원히 거기서 지내게 해주지. 낸 가만두지 않겠어. 너에게 지옥을 보여주마. <laughs>
쟤는 토끼가 싫다고 말해도 토끼를 좋아해. 그래놓고는 나중에 몰래 철장 열어주고 나가지고 그 당근을 먹이는 타입이랄까?
진짜로 싫어했다면 도서관 안에 토끼를 들이지도 않았겠지. 레이트님 어서오세요.
얘가 또 토끼한테 물리기 전에 진정시키러 가야지. 아휴, 쟨 토끼 좋아하면서 괜히 저런다니까. 저런 걸 츤데레라고 그래, 츤데레.
응? 조용하네. 아직도 꿈 생각하고 있어?
아, 생각났다! 내 꿈 얘기 더 해줄까? 너의 다음 책 발상이 떠오를지도 몰라.
그래. 괜찮겠네.
그래서 있잖아. 내가 머리가 막 아팠는데 그때 루인이
내가 도와준다 그러고 너 쉬라고 그러고 나 열쇠 찾으러 갔지?
어라, 어떻게 알았어?
그냥 그런 느낌이 들었어. 뭔가 내가 직접 경험한 것처럼 굉장히 생생하게 그런 느낌이 직감적으로 드네. 근데 우선 저기 있는 말썽꾸러기 토끼를 봐야 돼.
그래.
이렇게 루이는 자기가 알고 있는 이야기를 한 번 더 아리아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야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힘들겠군요. 루인 화이팅. 노멀 엔딩. 제목 루인 화이팅.